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유월 십사일 에이치엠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 둘 다 상승했고요. 어, 코스피는 거의 보합 수준으로, 어, 하락을 좀 하다가 보합 수준으로 마라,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어, 조금씩 상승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외국인이 이제 또 조금씩 팔긴 했는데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관망세가 짙었고요. 기관이 특히 코스피에서 조금 매도를 하면서 뭐 상승을 제동을 걸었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가 계속해서 이제 고점 부근에서 위치를 잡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다시 한번 대형주 위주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십오일이 네, 내일이죠. 어, 우리나라는 내일이고 이제 미국은 이제 우리가 내일 밤쯤, 밤쯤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에프오엠씨가 열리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관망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테이퍼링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언급이 되어 왔기 때문에 구체적인 좀 방향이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거기에 맞게 이제 투자자들이, 어, 선제적으로 미리, 어, 좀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좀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회의의 결과에 따라 좀 이제 추후 방향을 결정할 거고요. 어, 아직까지는 크게 뭐 타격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은 없고, 이 기준금리가 상승될 수 있다라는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뭐 증시가 조정세로 들어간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요. 어, 이제 관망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 오랫동안 이 삼천이백 선에서 자리를 좀 잡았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힘차게 좀 올라가는 날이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금액은 이제 외국인과 뭐 기관 이렇게, 어, 계속해서 최근에 들어서 조금 이제 매수세가 줄어드는 모습이고, 어, 내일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 이후에 어떻게 또 대응을 하는지 지켜볼 거고요. 옵션 만기도 지나, 지났으니까 이제 그 결과에 따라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지 주목을 하면 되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이제 거의 삼 포인트만 오르면 천 포인트 다시, 어, 탈환을 하게 되고요. 자, 코스닥도 한번 고점까지 올려가기 위해서 꾸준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 좀 바뀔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기관이 최근에 좀 코스닥을 매수를 하는, 어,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계속해서 주의를, 아, 주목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채권 수익률을 좀 보면, 어, 미국 십 년물은 일 점 사육 퍼센트로 <clears throat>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기준금리를, 어, 판단하는 지표가 좀 되기 때문에 이 채권 수익률이 떨어졌다는 것은 기준금리의 그 상환, 상향 압박에 대한 그 압박이 좀 어, 없어졌다. 그래서 증시 자체는 좋은 움직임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암호화폐도 다시 한번 반등을 좀 하고 있는 상황. 어, 원달러는 이제 조금 올랐습니다. 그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테이퍼링, 그 테이퍼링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어, 환율이 좀 오른 것 같고요. 지수 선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관망세로, 어, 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지금 움직임은 없고요. 에프오엠씨 결과 이후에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목을 좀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도 계속해서 이제 지지부진한 좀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오늘은 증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HMM 보겠습니다. 천사백 원 상승해서 네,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어, 오늘 좋은 흐름을 이어갔는데 지금 장 막판에 네, 시간 후에 장을 보시면 사만 사천이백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의 단일가가 이렇게 사만 사천이백 원으로 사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먼저 이유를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드디어 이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관망을 하던 이유에 대한 그 전환사채 향방에 대해서 결과가 나왔고요. 산은 HMM 전환사채 주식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동걸 회장이 이익 포기는 배임이라고 말을 하면서 매각 시기는 미정이다. 하지만 이 전환사채를, 대규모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정책금융기관으로서 이제 투자 수익을 네, 얻는 것도 중요하다는 판단에서 이렇게 대규모 전환사채를 삼천억가량이죠. 그것을 다 전환을 하기로 했고요. 어, 그 전환한 주식의 매각 시기는 아직 결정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물음표긴 한데 사실상 이제 그 전환된 주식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되어버렸고, 그 다음에 주가 희석 차원에서, 어, 주식 이 가격 쪽에서는 좀 악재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전환하는 것은, 어, 이미 어느 정도 예, 염두를 해두었던 상황이고요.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죠. 이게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각을, 아니, 그냥 장외로 대량 매매로 판매를 하던지, 아니면, 어, 실제로 이제 매각을 네, 포스코나 현대중공업그룹 이런 쪽으로 매각을 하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데 아직 거기에 대해서는 네, 언급을 하지 않고 마무리를 한 것 같고요. 어, 에이치엠엠의 이제 네, 씨비를 주, 주식으로 전환을 하면 이익을 거둘 수 있는데 이를 포기하는 것은 배임에 해당한다. 그래서 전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규모는 이제, 어, 삼천억 원의 규모의 백구십 회차 씨비라고 하고요. 이 만기는 이제 이달 이십구일로 금융권 안팎에서는 산은의 CB 전환 여부에 촉각을 세우는 상황이었다. 근데 이제 한다고 하니까, 어, 어느 정도의 예상되었던 그 상황이 나온 것이고요. 어, 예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어, 주가에 대한 조정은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B 이, 어, 발행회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붙은 채권이고요. 어, 이게 주식으로 바꿔서 매각한 뒤에 시세 차익을 거둘 수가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확실히 얘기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육천이백육십구 원으로, 어, 전환가액이 정해졌고 지금 이제 사천칠백팔십오만 사천오백이십이 주를 이제 다 이게 전환을 하게 되면, 어, 총 가질 수 있는 주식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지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증가를 하나요? 이십오 퍼센트였나요? 지분 가치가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는 이 지배력을 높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지분 전체를, 어, 생각을 좀 한다면 지금 총 가치가 네, 이조 이천백삼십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원금 삼천억 원을 차감을 한다면 일조 구천억 원을 네, 수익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이거를 이제 이 블록딜 매매로 과연 누구한테 매각을 할 것인가, 일반 이 시장에 쏟아붓진 않을 것 같아요. 주가 차원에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진짜 포스코가 움직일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포스코나 이제 현대중공업그룹이 어, 사는 것은 좋긴 한데 지금 상당히 이제 HMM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 지분 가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조가량이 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매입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가 좀 조정이 나왔을 때 그 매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최대한 이제 싸게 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산다고 한다면요. 자, 그래서 그 기간에, 기 스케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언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어, 그냥 추측은 하지 말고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에이치엠엠에 대해서는, 어, 그 전환사채 향방에 대해서 네, 보고 들어가셔도 좋다. 그래서 이쯤에서 계속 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 내일 이제 좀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사만 사천이백 원까지 하락은 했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는 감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최저점이 제가 사만 원 정도로 네, 밴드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육십일선 지키면서 이 양운선 지키는 선에서 이 쌍바닥 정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좀 살살 이제 반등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일 이제 하락은 좀 불가피하기 때문에 네, HMM 어, 천천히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만 원 선 아래, 사만 원 선 위로 계속해서 이제 주가를 좀 형성하다가, 어, 확실히 이제 이 전환사채에 대한 우려감과 그 다음에 그 매각 여부에 대해서 향방이 좀 결정이 되었을 때 움직일 것으로 생각하고 유월 말까지는 관망에 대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칠월 달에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계속 그냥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기관과 외국인이 오늘 쌍 매수를 했지만, 어, 내일, 어, 어떻게 할지 주가를 좀 끌어내렸다가 뭐 공매도 상환을 하면서, 어, 다시 한번 매수를 들어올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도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투신보험, 뭐 연기금, 연기금이 최근에 다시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요. 사모펀드도 그렇고요. 자, 이거 매수를 하던 게 내일도 유지가 될지 한번 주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차트는 뭐 크게 볼 거 없이 이 정도로 보고 넘어가고요. 에이치엠엠에 대한 그 공매도 잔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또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팔백팔십만 주까지 증가를 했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공매도 잔고가, 어, 줄어들 듯 하면서 줄어들지 않고 또 늘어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네, 공매도에 대해서 자유롭지가 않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은 이제 좀 많이 줄었습니다. 오늘 십사 일까지 해서 공매도 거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에이치엠엠이 이제 드디어 좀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면서 상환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씨비로 인해서 주가가 좀 하락했을 때 이 공매도 세력들 입장에서는 주가를 이 공매도 상환을 하기 딱 좋은 시기거든요. 그래서 좀 대규모 상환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공매도 잔고가 좀 감소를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진입을 하는 것도 저는 좋아 보이고요. 지금 당장에서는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 CB 향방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어, 크게, 어, 포스코의 매각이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지도 않고, 지금 이제 일단 전환은 확정이 되었으니까, 어, 주가 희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듯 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큰 밴드, 큰 밴드를 벗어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어, 사만 원 깨지면 좀, 네, 좀 그렇거든요. 육십일선은 최소한 지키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대차잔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같이 늘어났기 때문에 대차잔고도 같이 늘어났을 것 같고요. 사천백만 주로 뭐 크게 많이 늘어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유지를 하는 것 같고, 그래도 이 대차잔고가 감소하지 않고 꾸준히 이제 늘어나 있다는 점에서 아직까지도 에이치엠엠에 대한 주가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투자자 아까 네, 종목 상세에서 추정해서 네, 어, 당일까지 좀 늘어나긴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사 퍼센트인데, 자, 과연 내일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으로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제 HMM 주가가 좀 이상하게, 이 분위기가 이상하게 형성될 가능성이 있지만, 초반에 좀 내리다가 마지막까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또 네, 끌어올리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한다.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본격적으로 줄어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에이치엠엠은 네, 횡보를 좀 하다가 다시 한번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CB 향방에 대해서 빨리 이제 결정이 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좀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지금 여전히 이제 좋은 소식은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의 미주향 임시선박 한 척을 더 투입을 하게 되었고요. 스물여섯 번째 임시선박이라고 하죠. 계속해서 이제 컨테이너 물량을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 임시선박을 넣고 있는 상황이고, 이 에스씨에프아이도 네, 계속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에이치엠엠이 네, 어, 나쁘지 않다. 계속 좋다. 그래서 이 분기나 삼 분기에 이 피크 실적을 찍을 가능성이 크고요. 만약에 계속해서 이제 그 에스씨에프아이가 늘어나고 선박이 이렇게 늘어난다면 사 분기까지 계속 이제 점진적인 실적이 증가할 것인데요. 사실 그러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분명히 분기별 실적이 감소하는 그 타이밍이 올 겁니다. 그때가 이제 에이치엠엠의 실적이, 아니 주가가, 어, 피크를 찍었을 때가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분기, 삼 분기 안에는 한 번 더 오만 원을 이기고 올라가는 그 패턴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좀 잘 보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사실은 저는 에이치엠엠을, 어, 공격적으로 매수할 타이밍은 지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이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간, 어, 이 저점에서 왔을 때 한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큰 금액에 대해서, 어, 무리하게 집어넣을 그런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그런 때는 이제 오만 원을 좀 넘었을 때 이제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하기 시작할 때라고 생각하고요. 그때는 이제 신고가를 갱신하기 시작하면 에이치엠엠이 강하게 올라가는 패턴이 있었기 때문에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이제 이 저점에서부터 끌고 오신 분들이 지금 대부분 이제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에이치엠엠이, 어, 이제 분명히 고점을 찍고 나서 하-, 단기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그런 시기가 올 텐데, 그때를 잘 이제 세-, 생각을 하셔서, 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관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이제 하락을 크게 할지 아니면 마지-, 마지막까지 다시 이제, 어, 받아치면서 매물을 받아주면서 또 주가를 어느 정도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를 할지 거기에 대해서 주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